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도시 Top 십, 십 위는 푸네 인도입니다. 푸네는 아이티 산업과 스타트업 생태계로 유명하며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다양한 노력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구 위는 런던 영국입니다. 런던은 스마트시티 구상과 독창적인 도시 계획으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팔 위는 싱가포르입니다. 싱가포르는 스마트 도시 및 신기술 도입으로 혁신적인 변화를 이루어내고 있습니다. 칠 위는 도쿄 일본입니다. 도쿄는 놀라운 혁신적인 기술과 도시 계획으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육 위는 서울 대한민국입니다. 서울은 스마트 도시 발전 및 미래 도시 기술 도입으로 혁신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 위는 뉴욕 미국입니다. 뉴욕은 혁신적인 스타트업과 도시 개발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사 위는 샌프란시스코 미국입니다. 샌프란시스코는 기술 산업 중심지로 혁신적인 기업과 기술을 촉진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. 삼 위는 홍콩입니다. 홍콩은 글로벌 금융 중심지와 함께 혁신적인 도시 발전을 이루어내고 있습니다. 이 위는 베를린 독일입니다. 베를린은 창의적인 스타트업 생태계와 도시 문화로 혁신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 위는 헬싱키 핀란드입니다. 헬싱키는 스마트시티 구상과 혁신적인 도시 기술을 통해 세계 최고의 혁신적인 도시로 선정되었습니다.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도시 Top 십을 소개해드렸습니다.